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이제 가디건 하나 입고 걷기 참 좋은 날씨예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마음에 두고 있던 남자 사람 친구 저격할 깔끔하면서도 얼굴에 형광등을 팡 켜주는 레드립 메이크업 준비했습니다. 본격 가을 썸타기 프로젝트 같이 가시죠. 깡총! 베이스 단계가 정말 중요한 날씨가 왔습니다. 안에서부터 올라오는 예쁜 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파운데이션보다 메이크업 베이스가 더 중요합니다. 얘는 양 조절이 좀 어려워요. 예쁜 우유 펄 컬러의 깐달걀 베이스를 쓸게요. 전 사실 수분크림 안 바르고 얘만 바르고 메이크업 할 때도 많습니다. 그만큼 촉촉하거든요. 피부결을 따라서 손끝으로 살살 발라줍니다. 만약에 힘을 줘서 바르면 얼굴도 빨개지고 베이스도 잘 안 먹으니까 주의하세요. 약간 창백할 정도로 뽀얀 피부를 만들 거라서 전체 톤을 좀 더 맞추고 가줄게요. 먼저 다크서클 부분에 연어색 컬러를 펴발라줄 건데요. 얘는 다른 컬러 corrector보다 좀 더 얇게 발리고 촉촉해서 투명한 화장할 때 바르기 좋습니다. 이제 그린 컬러를 이용해서 코밑 붉은 혈관을 잡아줄게요. 자연스러운 베이지 컬러를 이용해서 아까 얹은 연어색 컬러 아래쪽부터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덮어주면 다크서클이 쏙 가려진답니다. 주변의 주근깨도 잘 가려지더라고요. 입 주변의 어두운 컬러도 깔끔하게 정리해줄게요. 무려 구천오백 원짜리 쿠션입니다. 제가 전에 다이소 제품 메이크업 할 때 쓴 쿠션이랑은 좀 다른 건데요. 얘가 훨씬 더 좋습니다. 저는 집에 쿠션이 아주 많은데요. 생각보다 손이 자주 가는 쿠션이에요. 왜냐면 꽤나 촉촉하고 커버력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제 영상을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이 프라이머는 요즘 이것만 쓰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뻑뻑하지 않고 잘 발리고 심지어 얼마 전에 제가 수정 화장해야 돼서 파우더 위에 발랐는데도 안 뭉치더라고요. 강추! 가을이라고 파우더를 생략하면 안 되겠죠. 세트로 꼭 사용해주는 투명 파우더입니다. 베이스를 촉촉하게 잘 채워주면 이렇게 파우더를 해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예쁜 광이 올라와서 겉은 뽀얗고 속은 촉촉한 피부 표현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신기한 무스 타입의 크림 치크입니다. 볼에 얹으면 몽글몽글 퍼지면서 뽀샤시하게 만들어줍니다. 컬러는 흰기가 돌지만 웜 톤에게도 잘 어울릴 수 있는 핑크 컬러입니다. 볼 중앙 위치를 중점적으로 발라줄게요.
그 위에 형광 레드기가 살짝 도는 핑크색의 파우더 타입 블러셔를 사용해서 얹어줄게요. 역시나 먼저 중앙에 톡톡 중점적으로 바르고 점점 남은 양으로 광대 위쪽으로 올라가듯이 발라줄게요. 그럼 유지력이 길어지면서 좀 더 형광미가 팡 터집니다. 경계 부위는 스펀지로 풀어줄게요. 자연스럽고 얇은 펜슬 타입 아이브로우입니다. 오늘은 앞쪽은 약간 일자로 모양감 있게 잡아주고요. 뒷꼬리 부분은 길게 빼주듯이 그려줄게요. 전체 모양을 잡았으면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케이크 타입으로 더 세심하게 잡아줍니다. 아이 메이크업 해줄게요. 먼저 아주 여리한 베이지 컬러인데 붉은기가 거의 없죠. 눈두덩이 전체에 살살살 쌓아 올리듯이 발라주고요. 남은 양으로 눈 아래에도 살짝 쓸어줄게요. 애교살 섀도우로 유명한 이팔육 컬러입니다. 오늘은 손가락으로 문질문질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예쁜 조명을 팡 켜줄게요. 베이스 컬러로 발라놨기 때문에 눈이 부어 보이지 않을 거니까 걱정 마세요. 눈 아래 애교살에는 통통한 브러쉬로 샥샥 발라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붉은 톤이 들어갑니다. 레드 오렌지에 골드 펄이 들어간 섀도우인데요. 정말 예뻐요. 발색이 잘 되는 통통한 삼각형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이 끝쪽 그리고 눈 아래 삼각존 끝부분에만 포인트를 줄게요. 약간 눈 주변이 붉어 보이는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음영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이 섀도우 주목하세요. 예쁜 밀크 코코아 컬러의 섀도우인데요. 발색이 진짜 잘 돼요. 이제 뭔가 붕 떠있는 부분, 쌍꺼풀 라인이죠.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삼각존 부분에도 칠해주는데요. 너무나 분위기가 있어집니다. 일본에서 유명한 아이라이너인데요. 일본 가게 되시면 정말 이건 꼭 사오세요. 아참, 이제 한국에서도 쇼핑몰 같은 곳에서 살 수 있더라고요. 깔끔하고 정말 안 번지거든요. 수평으로 그리다가 약간 위로 길게 빼줍니다. 꼭 블랙으로 그려주세요.
여기서 앞에 쓴 음영 섀도우를 아이라인 위에 덮어서 블랙을 반투명한 느낌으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뭔가 눈매는 또렷한데 화장을 많이 하지 않는 느낌? 그런 느낌이 연출됩니다. 눈매 강한 거 싫어하는 분들 참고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삼각존 꼭 채워주세요. 이제 점막을 채워줄게요. 이 펜슬은 강하지 않으면서 뭔가 그렁그렁한 효과를 주는데요. 먼저 동공 부분 바로 아래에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어서 눈물샘 쪽에도 살짝 앞트임하듯이 칠해줍니다. 제가 삼백육십오 일 쓰는 베이스 픽서인데요. 패키지가 리뉴얼 됐네요. 역시 새 제품을 쓰면 컬링이 더 잘 됩니다. 속눈썹이 만세하고 있네요. 아래 속눈썹에도 열심히 꼼꼼히 발라줄게요. 오늘 눈매는 무조건 깔끔, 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뭉치지 않는 얇은 마스카라를 가져왔어요. 아래 속눈썹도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눈송이 같은 펄 피그먼트를 발라줄게요. 문지르면 바세린광이 더 촤르르하게 돕니다. 애교살 앞쪽에 콕콕 찍어서 얇은 브러쉬로 살살 펴주세요. 떨어진 가루들은 꼭 스폰지로 정리해주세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 레드립은 핑크 레드 컬러를 선택했어요. 형광기가 돌면서 보송하고 살짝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질감인 리퀴드 립스틱입니다. 조금씩 겹겹이 쌓아서 발라주세요. 오늘의 꿀템! 요즘 번진 듯한 립이 유행인데요. 그걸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좀 더 진하게 덧바르고요. 립 라인을 쓱쓱 만져주기만 하면 깔끔하고 예쁜 립이 완성됩니다. 진짜 쉽죠? 오늘은 코에 애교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안 번지는 라이너로 점을 찍어주고요. 스펀지로 경계를 톡톡 풀어주시고요. 주변에 있는 다른 점들은 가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파우더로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쉐딩인데요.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자연스러운 컬러를 만들어줄게요. 턱 부분을 전체적으로 쉐딩해줍니다.
얇고 모가 단단해서 컬러가 잘 긁히는 브러쉬로 하이라이터 컬러를 발라줄게요. 아주 자연스러운 광이 나서 예쁜 하이라이터입니다. 코 쉐딩은 이 브러쉬 꼭 이용해보세요. 코 쉐딩할 때 뭉치는 분들 아마 훨씬 쉬워지실 겁니다. 중간 컬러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쉐딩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레드립 메이크업 하시고 여러분들이 썸 타는 그날까지 좋은 소식 기대할게요. 깡총! <laughs> 깡총!